안녕하세요. 백, 오이팩토리입니다. 예, 오늘도 하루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맨날 음, 하우스 개폐기를 닫기 전에 한 바퀴를 돌아보려고 해요. 보시면 이, 삼 중, 이, 삼 중 비닐이 가끔씩 말썽을 부려서 역으로 말릴 때가 있거든요. 그때 모르고 내렸다가는 아주 골치 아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한 바퀴 돌아보면서 오이 상태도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음, 요즘에는 뭐 돌아볼 때마다 계속 가슴이 아프죠. 예, 오이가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파리 상태를 보면은 축 처진 게 이게 좋지 않거든요. 오이는 약간 뻣뻣해야 되고, 또 보면은 이렇게 가장자리가 이렇게 탄 것처럼 어, 칼슘 결핍 장애도 나는 게 아무래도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기온이 떨어지면 영양분 흡수가 떨어지니까요. 네. 음, 그래도 이쪽 동은 괜찮은 편이에요. 일 동인데 아직 오이도 괜찮게 나오고 있고, 또 아이고 밀림을 해치는 것 같네. 괜찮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아직 나무 상태도 건강한 상태거든요. 아직까진 이렇게 곁가지가 있으면 이렇게 좀 떼어주고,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보면서 전체적인 생육 상황이나 개폐기, 개폐기 상황을 보는, 아, 다시 다시 오늘 내일 입동이라서 개폐기, 개폐기 아니고 온풍기를 틀어야 되는데, 저희는 전기 온풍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전기 온풍기를 사용하는데 온풍기 상태도 체크하고, 그리고 나무 상태도 체크하고 그러려고 한 바퀴를 돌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비료를 주는데도 나무가 좋아지진 않고, 또 오이도 고과가 생기고, 요렇게 고과가 생겨요. 오이가 보이시나요? 이런 건 과감하게 따줘야 돼요.
곁가지도 이렇게 따줘야 되고. 지금은 십일월, 십일월, 오늘이 십일월 며칠이냐? 오늘이 십일월 칠일인데 이제 내일 아침에 영하권으로 들어선다고 하니 오늘은 온풍기 틀어줘야 돼요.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진다고. 그렇다고 수막 틀기에는 아직까진 좀 그래요. 수막을 틀면 아무래도 습이 많아져서 오이한테 좀 안 좋거든요. 오이는 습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너무 습이 많으면 가장 취약한 게 노균병이랑 잿빛곰팡이, 균핵병이라고도 하고. 예, 저도 정확히 뭔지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네. 잿빛곰팡이일 거예요 아마. 이렇게 한 동을 돌았네요. 이렇게 맨날 돌아다니다 보면은 고가진 거를 따서 먹는데 한 바퀴 다 돌면은 배불러요. 배부른데 그래도 저녁은 먹으니 살이 찝니다. 계속. 음, 저녁에 이렇게 돌 때 가장 기분 좋은 게 뭐냐면은 나무가 싱싱할 때, 아니면 오이가 이렇게 이쁘게 잘 커나가고 있을 때, 그때가 기분 좋죠. 근데 저녁에 돌고 있는데 나무가 별로 좋지 않다 그러면은 별로 기분이 안 좋죠. 왜냐, 이렇게 나 오이가 많이 달리고 따야 그만큼 돈을 벌기 때문이에요. 역시 돈이 최고야. <laughs> 음. 나무 상태가 구월 십일날 정식했는데 구월 십일이면 이제 두 달 다 돼가든, 다, 다 돼가거든요. 아이고, 이렇게 돌다 보면 또 이렇게 관배기 점적호수가 빠져갖고, 아휴, 이런 게 최고 짜증나는 거예요, 이게. 이런 게. 이렇게 되면은 물도 균일하게 안 가고, 그리고 물도 균일하게 안 갈 뿐더러 그리고 제가 귀찮기도 하고 작물 생육에는 안 좋으니까. 물론 저렇게 빠진다고 해서 다른 쪽에 물이 안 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압이 약해갖고 적당량의 물이 나오진 않아요. 아유, 뒤에는 완전 밀림이에요, 밀림. 하, 이런 고가를 볼 때마다 이게 가슴이 아프죠. 가슴이 아파. 오늘도 제 뱃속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팔에다가 슬슬 문질러 갖고 제 입속으로 들어갑니다. 저기 또 고가가 있네. 음, 두 개나 있네. 환장해야, 환장해. 이 고과가 생기는 원인으로는 아무래도 이게, 아니, 뭐 가장 큰 원인은 영양분이 딸리는데, 왜 영양분이 딸리냐? 오이나무가 많이 달려서, 그러니까 오이가 많이 달려서 다 키우지 못해서 생기는 고과랑, 실질적으로 비료가 부족해갖고 생기는 고과, 그리고 어느 하나의 결핍, 영양소의 결핍으로 인해서 이제 생기는 고과. 근데 대체로 이런 고과들은 붕소 쪽, 칼슘 붕소 쪽 부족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엽면시비, 칼붕제를 엽면시비 한다거나 해서 그 고가를 잡는데, 근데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좋아요. 칼슘을 주기적으로 넣어주는 게 좋고,